저희 중고차 카성비 유튜브 채널 상단의 링크를 누르시거나 검색창에 중고차 카성비를 검색하시면 홈페이지에서 더욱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검색하여 상세한 정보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성비 넘치는 차량들만 선별하여 소개하는 중고차 가성비의 진상록 과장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오늘도 역시 8단 미션이 적용된 후기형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또이 차량 내구성, 주행 질감 뛰어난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바로 제 뒤쪽에 보이는 현대자동차의 제네시스 BH 330 럭셔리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제네시스 BH 차량 준비한 첫 번째는요 이 차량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1인 신조 차량으로 외관 컨디션부터 엔진 미션 컨디션까지 철저하게 관리해 온 정말 꿀 메모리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두 번째으로는 이 차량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페이스 리프트를 거치면서 8단 미션과 앞쪽에 있는 물결무늬 LED 라이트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이 차량 입고와 동시에 경정비까지 마친 차량이기 때문에 향후 경정비 부담까지 덜어주는 정말 꿀매물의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500만원대로 정말 가성비 있는 금액에 준비했으니까요. 오늘 영상 기대하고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차량 스펙부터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현대자동차의 제네시스 BH330 럭셔리 차량 준비했고요. 최초 등록일 2011년 3월에 등록 된 2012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 거리는 11만 3,000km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주행성 전혀 지장이 주지 않는 단순경과 단순 판금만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가성민 중고차에서 제네시스 BH 차량 특별 할인가로 준비한 금액 480만원 480만원의 제네시스 BH 차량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그럼 바로 저와 함께 차량 전면부부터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량 색상 같은 경우에는요 관리하기 정말 쉬운 실버 색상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전면부 유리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돌틴 현상으로 인해서 크랙한 부분이라던가 티팅뜬 부분 하나 없는 깔끔한 전면부 유리 상태 확인해보실 수가 있고요. 그 아래쪽 본네트나 앞범포 쪽에도 문콕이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곳 하나 없는 깔끔한 전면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좌우 측으로 길게 뻗어져 있는 헤드라이트 상태 또한 백화현상 하나 없는 깔끔한 라이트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전방까지 센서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 쪽도 한번 비춰드릴 건데요. 앞쪽 휀다부터 사이드미러, 앞 도어, 뒤 도어, 뒤 휀다까지 역시나 이인 신조 차량답게 정말 깔끔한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30% 정도 남아있고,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도 동일하게 30% 정도 남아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차량 후면부도 한번 비춰드릴 건데요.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정말 훌륭한 후면부 컨디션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트렁크 더 아래쪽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후방 감지 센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트렁크 공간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나 대형 세단답게 정말 넓은 트렁크 공간 확인되고 있고요. 트렁크 바닥이라던가 벽면 쪽에 이물질이 많이 묻었다거나 오염되는적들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트렁크 공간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보조석 측면 문 쪽도 한번 비춰드릴 건데요. 뒤쪽 핸다부터 뒷 도어, 앞 도어, 사이드 미러, 앞쪽 핸다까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문콕 ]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곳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까지 저와 함께 510만 원에 만나볼 수 있는 후기형 제네시스 BH 차량 외관 컨디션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옵션부터 공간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탑승 전에 시트 상태 먼저 확인해볼 건데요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것 같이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 확인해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운전석과 동승자석 모두 전동 시트까지 모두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운전석 도어트립 쪽에는 1, 2번 슬롯 추정을할수 있는 메모리 시트까지 적용이 있는 차량이고요 그럼 바로 제가 실내에 탑승해서 엔진 시동부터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부터 한번 걸어 봤는데요. 정말 부드럽게 단번에 걸리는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지금 핸들을 손으로 만져봐도 엔진 떨림이 핸들로 전달되는 잔 진동 또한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차량 실내 옵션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단부 쪽을 봐주시면요. 눈부심 방지 기능이 들어가 있는 ECM 하이패스 룸뮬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에는 굉장히 와이드한 모습의 정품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또한 선명도 좋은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그 아래쪽에는 좌우동립 프로토 에어컨과 각종 오디오 퀵버튼 적용되어 있고요. 기어 노브 쪽에는 양쪽 모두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스포츠 모드 버튼, 전방 감지기 온오프 버튼 적용되어 있고요. 여기서 핸드 쪽도 비춰드리면 이렇게 다크 우드 그레이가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 어디가 변색됐거나 오염된 곳 하나 없는 깔끔한 핸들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핸들 우측 편으로는 트립 장 메뉴 얼 버튼과 크루즈 컨트롤 버튼 적용되어 있고 좌측 편에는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핸들 뒤편에는 핸들 열선 버튼과 전동식 텔레스코피 기능 적용되어 있고요. 이어서 계기판 쪽도 비춰드리면 현재 실 주행거리 1 1 3 0 5 5 k m 정도 차량이고요. 계기판 좌우측으로 경고등 하나 올라오는 거 없는 깔끔한 계기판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제네시스 BH 차량 1열 옵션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제 2열로 넘어가서 2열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2열 시트에 탑승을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나 대형 세단인만큼 정말 넓은 실내 거주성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레그룸 공간, 헤드룸 공간 충분히 여유 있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암레스 쪽도 비춰드리면. 뒷좌석에도 양쪽 모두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그 아래쪽에는 앞좌석 미디어 창 컨트롤 할수 있는 순정 미디어 컨트롤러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2열 시트도 시트 컨디션 비춰드리면 앞좌석이랑 동일하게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까지 저와 함께 510만원에 만나볼 수 있는 제네시스 BH 차량 외관 컨디션부터 실내 옵션까지 한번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바깥으로 나가서 파워트레인 쪽 확인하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 사운드 확인하기 위해서 본네트를 한번 개방해 왔고요. 그럼 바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영상에서 들리시는 것과 같이 굉장히 정숙하고 규칙적인 엔진 사운드 들려주고 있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차량 최종 스펙 정리해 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이 현대자동차의 제네시스 BH 330 럭셔리 차량 준비했고요. 최초 등록일 2011년 3월에 등록된 2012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11만 3천 k 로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부상주행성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단순교환과 단순, 단순 판금만 있는 차량입니다. 오늘 저희 카성비중고차에서 후기형 모델 제네시스 BH 차량 특별 할인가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480만원, 4 8 0만원에 제네시스 BH 차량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아래 유튜브 댓글이나 상단에 보이는 저희 카성비중고차 대표번호를 연락을 주시면 제가 직접 서한분한분 한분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이 차량 외에도 저희 카성 비중고차에서 보유하고 있는 차량은 굉장히 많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얼마든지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요. 연락주시면 탁송거래 절차까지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는 좀더 가성비 있고 좀더 저렴한 차량을 대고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중고차 카성비의 진상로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